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일 장 삼 절부터 육 절 상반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이십육 쪽 느헤미야 일 장 삼 절부터 육 절 상반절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이십육 쪽 느헤미야 일 장 삼 절부터 육 절 상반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아멘. 최시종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희망이 현실되도록 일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실 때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이 거룩한 주일을 맞게 하시고 또 가정에서 또 우리 삶의 자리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이 시간 주님 말씀을 기다립니다. 우리에게 어떤 말씀으로 은혜 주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왔사오니 주님 붙들어 주옵시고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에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모두가 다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옆에 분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당신과 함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또 이 한 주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평안하셨죠? 우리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도 평안하실 줄 믿습니다. 평안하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건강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음, 벌써 한 달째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 원고를 쓸 때에는 한 달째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라고 썼었거든요. 근데 그것을 수정을 했습니다. 우리는 한 달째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하는 거거든요. 어떠한 압력이나 압박에 의해서 우리가 예배를 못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적극적으로 예배를 현장에서 안 드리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죠? 누군가, 누군가 저에게 제 목에 칼을 들이대면서 너 예배 드리면 죽을 거야. 예배를 포기하면 살려줄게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저는 예배를 드리겠으니 나를 죽이시오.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아마 이 설교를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도 같은 마음이리라 믿습니다. 우리에게 누군가 너 예배 포기해? 그러면 살려줄게. 아, 그럼 우리 예배 포기할 수 없죠. 그러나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죠. 우리의 신앙을 테스트하는 그러한 기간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기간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과 전쟁 중에 있습니다. 교회가 현장에 모여서 예배하지 않는 이유는 이웃을 위한, 사회를 위한 최소한의 배려입니다. 교회는 세상 밖에 있지 않습니다. 교회는 세상 속에 존재합니다. 세상 속에 있는 것이 교회의 존재 목적입니다. 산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교회가 아니죠. 변화산에서의 예수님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있는 장면을 본 베드로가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고 우리 여기서 삽시다 라고 예수님께 제안했습니다. 아주 달콤한 제안이죠. 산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함께 거한다면 야, 이 얼마나 아름답고 행복한 모습이겠습니까? 다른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그것이야말로 은혜고 거기야말로 천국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으시고 산 아래로 내려오셨다는 사실이에요. 산 아래에는 산 위와 비교해 봤을 때 너무나 다른 곳이었습니다. 산 아래에는 귀신 들린 사람, 병자들이 들끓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 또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예수님의 대적자들이 우글거리는 곳이 산 아래였습니다. 그곳으로 예수님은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계셔야 할 곳이 바로 거기이기 때문입니다. 산 위가 아니라 산 아래 사람들이 있는 곳, 당신의 백성들이 있는 곳, 바로 거기가 예수님이 있어야 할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편안함을 뒤로하고 안락함을 뒤로하고 포기하고 시끄럽고 사납고 냄새나고 공포가 엄습하는 그곳으로 예수님은 내려가셨다는 사실입니다. 그곳에서 주님은 그들과 함께 하셨죠. 그것이 주님의 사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종교적인 신앙적인 신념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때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겪고 있는 이 고난 앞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회를 떠나서 살라고 명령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세상 속의 소금이 되라고, 세상의 빛이 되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맛을 잃어버리는 그 세상 속에 들어가서, 스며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뒹굴며 그들을 안아주고 그들의 손을 잡아주고 일으켜주라고 주님은 명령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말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이 실제로 그렇게 하셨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따라가겠노라고 우리는 늘 다짐을 하는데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소금이 되기는커녕, 세상의 빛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과 교회를 구별했습니까? 교회는 거룩하고 세상은 악합니까? 물론 신앙적으로는 그렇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지으셨다는 사실입니다.
더욱 분명한 것은 교회도 이 세상 속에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일부라는 거예요. 교회도 사회의 일원이라는 말입니다. 사회를 결코 거스를 수 없어요. 그것은 이단들이 그동안 해왔던 행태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교회들이 사회를 거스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에서는요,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한 나라에서만도 사망자가 만 명 가까이 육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와 비교해 볼 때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아주 수많은 숫자의 생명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코로나 바이러스는 무서운 전염병입니다. 한국에서 사망자가 수천 명에 이르지 않는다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그러한 질병이 아니라는 거예요. 유럽이 난리가 나고 있고요. 미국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한국은 어느 정도 잡아가고 있지만 언제 다시 거꾸로 유입될지 알 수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만큼 위험하고 무서운 질병입니다. 전파력이 뛰어난 전염병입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조심하고 예방한다고 해도 걸릴 수 있는 그러한 질병입니다. 경기도에서 가장 많은 확진자가 나오는 곳이 우리 부천이지요. 소사동 또 옥길동에 이어서 우리 가장 가까운 역곡동까지 지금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더욱 가까이 지금 다가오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사회의 일원인 교회가 세상을 근심하게 해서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무슨 소금이 되고 무슨 빛이 되겠습니까? 어느 교회 앞에서 주민들이 제발 예배를 멈춰달라고 피켓을 들고 시위를 할 정도로 지금 교회는 세상을 근심하게 하는 종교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을 근심시키는 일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하나님 사랑과 더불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강조하신 그 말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반드시 지켜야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늘 마음에 품고 살아야 하는 말씀입니다. 금과 옥조처럼 여겨야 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내 몸 귀하듯 사랑하고 있다면 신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웃의 생명을 귀하게 여겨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저도 그렇게 설교를 했고 우리 모든 목사님들이 다 그렇게 설교를 합니다. 우리 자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성령이 함께 계시는, 예수님께서 계시는, 하나님이 이 안에 거하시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요즘 이 물리적 예배당만 하나님의 성전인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죠. 우리가 모여 예배하는 그곳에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곳에 하나님은 임재하십니다. 우리가 정성을 다해 찬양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진심으로 마음을 열고 말씀을 듣는 그곳에, 바로 그곳에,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는 예배는 당연히 그것이 올바른 예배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인 줄 믿습니다. 성전에 모여서 예배하는데 이웃은 안중에도 없다? 전염병이 우리를 통해 퍼지든 말든 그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아니죠. 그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이죠. 오히려 모이지 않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우리가 누리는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누리는 그 모든 것 하나님이 주셨어요. 의료기술도 과학기술도 방역당국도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최대한 아름답게 이용하는 것, 선용하는 것, 활용하는 것이 이 피조물들의 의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의무를 다하지 않고 세상과 구별된다는 억지만 피운다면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는 너무나 멀어지는 일이 아닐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러한 시기에 본문을 통해 느헤미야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우리의 사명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느헤미야는 일전에도 제가 이야기한 바와 같이 유다가 바벨론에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때의 포로민이었습니다. 민족적인 절망기에 태어난 사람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어려움 가운데에 식민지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세상 말로 표현하면 아주 출세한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의 직업이 술관원이다, 이렇게 소개되고 있어요. 이 술관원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냥 술을 맡은 사람이 아니라 뭐 주방에서 일하는 그런 그종 사람이 아니라 당시, 당시 술관원은 왕이 마시는 이 술에 독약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를 확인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아주 매우 중요한 역할을 맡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권력 싸움에는 항상 그 독살의 위험이 있잖아요. 그것을 막아주는 사람이 이 술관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술관원은 아무나 시킬 수 없는 거예요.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을 그 자리에 시키는 겁니다. 어쩌면 이 느헤미야는 이방 나라에서 그토록 다들 식민지로 살아가는 어려운 시기에 출세를 했으니 그냥 호의호식하며 지냈으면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현실에 안주하며 살아도 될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마치 포로로 잡혀가서 총리가 된 다니엘처럼, 포로로 잡혀갔는데 왕비가 된 에스더처럼 느헤미야는 자신의 출세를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데 쓰시기 위함이라고 믿었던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였습니다. 요셉이 자기를 판 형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셔서 당신들을 구원하기 위함이었다고, 하나님의 계획이었다고 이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느헤미야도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느헤미야에게 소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벨론에서 호의호식하며 편안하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조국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이스라엘 성벽을 재건하고 이스라엘 성전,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 이 느헤미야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한껏 기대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학사 에스라가 먼저 가서 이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에게 들려온 이 고국의 소식은 너무나도 실망스럽고 절망스러운 소식이었습니다. 에스라의 성적 재건이 여러 방해들로 인해서 실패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을 보게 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했으나 여러 수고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잦아들고 있을 때쯤 신천지로부터 시작된 이 바이러스가 아주 일파만파 커져갔습니다. 또 몇 주를 지내면서 조심하면서 좀 수그러들만 했을 때에, 학생들의 개학을 조심스럽게 점쳐볼 때에 성남에서, 부천에서, 구로에서 교회들을 통한 확진자들이 대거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뉴스에서도 구로에 있는 만민중앙교회, 뭐 우리가 다 이단으로 여기는 그 만민중앙교회에서 확진자들이 대거 나오고 있다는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그 뉴스를 보는 사람들은 만민중앙교회가 이단인지 아닌지 거기에 관심이 없어요. 그죠? 만민중앙교회, 그러니까 교회로부터 또 확진자가 나왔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요.
이 절망적인 상황, 이 어려운 상황에서 너무나 놀라운 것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너무나 별 걱정 안 하고 사는 것 같아요. 너무나 태연한 것 같이 보여집니다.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소독을 잘하니까, 우리는 띄엄띄엄 앉아 있으니까 우리는 걸리지 않을 거야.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걸리지 않을 거야. 도대체 어디서부터 오는 자신감인지. 느헤미야의 실망이, 좌절이 우리의 실망 같습니다. 우리의 좌절 같습니다. 도대체 언제 이 모든 것이 회복되려나 걱정이 한가득입니다. 그들에게 환난이 있고 능욕을 받는 그 상황 속에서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성문은 불타버린 그 절망의 상황에서 느헤미야는 무엇을 했을까요? 절망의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느헤미야는 울고 수일 동안 슬퍼했다 그랬습니다. 애통함입니다. 왜 울었을까요? 그냥 무시해도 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느헤미야가 울었다는 것은 백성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이 가득했다는 겁니다. 나 몰라라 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 바로 이러한 애통함입니다. 너무나 건조하게 그냥 누구누구 죽었대, 몇 명 또 확진자가 나왔대, 어떡하면 좋아, 너무나 건조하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애통해하며 가슴 아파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고통받고 있는 이웃을 향한 애통함, 그들을 향한 진심 어린 눈물이 필요한 때입니다. 여러분, 울었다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은 언제 눈물이 나옵니까? 나옵니까? 우리가 어떤 그 절망적인 상황에 처했을 때에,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에 우리는 눈물이 나오죠. 내가 무언가 해야 하는데 할 수 없을 때에, 나의 무능함이 답답할 때에 우리는 눈물을 흘리죠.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기 때문에 나오는 눈물입니다. 수일 동안 느헤미야가 슬퍼했다는 것은 내 힘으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앞에서 우리는 너무나 연약합니다. 속절없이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우리의 힘으로 역부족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통곡하는 겁니다. 슬피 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고백하면 자연스럽게 뒤따라오는 것이 있어요. 뭘까요? 우리 연약하면 주여 우리를 도와주소서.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그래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냥 기도하지 않고 금식하며 기도했다 그랬어요. 금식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만큼 절박하다는 거잖아요. 그만큼 간절하다는 거잖아요. 먹어야 사는데 그 사는, 먹고 사는 것이 의미 없다라고 하는 가장 강력한 표현이 금식 아니겠습니까? 우리 집에서도 자녀들이 쓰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단식이죠. 밥을 안 먹는 겁니다. 밥까지 굶으며 요구하면 부모들은 들어주게 돼 있어요. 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는 느헤미야의 기도의 내용을 우리 한번 볼까요? 오 절 말씀 보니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 예레, 저, 느헤미야의 기도가 내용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간절한 외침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간절함이 없어요. 한 달을 그냥 지나면서 익숙해져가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간절함으로 기도합시다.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두 번째 기도의 내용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내 목숨 지켜주세요. 우리 식구들 지켜주세요. 물론 필요하지요. 그러나 더더욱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는 타인을 위한 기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입니다. 이탈리아와 스페인, 미국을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라고 하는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세 번째 기도의 내용은 주께 범죄한 죄들에 대해서 회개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기도가 그렇습니다. 회개의 기도입니다. 사실 이 모든 사태의 시작은 우리 때문이죠. 인간들의 욕심 때문입니다. 편안하게, 좀 더 편안하게 살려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마구 훼손시키고 개발하고 함부로 생각했던 그 모든 모습들이 바로 이 지경까지 이르게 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누구를 탓하고 비난하고 거짓 뉴스에 현혹되어서 갈피를 못 잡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인간들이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느헤미야는 슬피 울며 기도하고 말았습니까? 거기서 끝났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행동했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느헤미야 이 장에 보면 느헤미야가 그 근심된 얼굴을 보고 왕이 물어보잖아요. 도대체 왜 이렇게 얼굴이 안색이 좋지 않느냐? 무엇이 필요하냐? 왕이시여, 저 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가서 성벽을 재건하게끔 해주세요. 제가 그 일을 하고 싶습니다. 왕의 생각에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너 그냥 나랑 여기서 지내는 것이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하게끔 해주는데 편안하게 살면 되지. 왜 굳이 그 고국 땅에 가서 어려운 일들을 감당하려고 해? 그러나 느헤미야는 왕에게 간청을 했습니다. 나를 돌려보내주세요. 내가 그 일을 하도록 허락해 주세요. 결국 왕은 느헤미야의 요청을 허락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고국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무너진 성벽을 수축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이 어려움을 겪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더욱 사랑하게 되었고요, 그리워하게 되었고요, 매일의 삶이 얼마나 귀했는지 우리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지고 볶고 싸웠던 그 성도가 그토록 그리울 수가 없어요. 얼마나 소중했는지 우리는 깨닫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고국으로 돌아가게 하셨던 것처럼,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상으로 돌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희망이잖아요. 그런데 그 희망이 현실되도록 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내가 해야 할 일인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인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회개하며 금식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행동하는 겁니다. 이웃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하고 우리는 행동해야 되는 겁니다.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린 더욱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찬양하기를 원하고요. 말씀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데 역행하는 우리가 아니라 함께 동참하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이 속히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믿음 가지고 그 기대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고 행동함으로 주님께 더욱더 영광 돌리며 세상으로부터 칭찬받고 인정받는 귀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속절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의 자비하심을 구합니다. 주님의 긍휼하심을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속히 이 모든 것들을 끊게 하시고 막아지게 하여 주옵시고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최전선에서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애쓰는 그 많은 이들, 그 영혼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시고 그들에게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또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또한 우리도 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협력함으로 한 마음으로 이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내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귀한 삶들을 회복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지켜주옵시고 한 주간의 삶 가운데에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며 또 회개하며 또 행동하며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돌려드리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